안녕하세요. 호빵빵빵 호빵입니다. 오늘 저번에도 제가 나왔었죠. 네, 뭘 했었죠? 맞습니다. 포켓몬빵. 네, 그럼 이번에도 포켓몬빵이 있는 거라 예상을 하실 수 있었는데, 음, 네, 있어요. 어, 네, 일단 두 개, 아, 아니, 세 개 있고요. 아, 아니, 네 개 있고요. 아니, 다섯 개, 아니, 여섯 개 있습니다. 와, 맛있겠죠? 네, 일단 띠부띠부실을 확인하기 전에 빵을 맛봐야 되겠죠? 그렇다면 일단 먼저 개봉해 주도록 하시죠. 첫 번째, 꼬부기의 달콤바삭 꼬부기 빵. 네, 살짝 그, 살짝 소보로빵 겉에 있는 게 없는 그런 소보로빵 같거든요. 이게 퍽퍽하다고 들었는데 그럼 우유를 주시죠. 우유 있습니다. 어, 잠시 시식하고 무슨 맛인지 알려드리죠. 네, 다른 유튜버들은 다 이게 퍽퍽하다고 하는데 왜 퍽퍽하다는 거죠? 이거 하나도 안 퍽퍽한데 이거 아주 답니다. 살짝 소보로빵 맛이 나기도 하면서, 네, 그렇고요. 일단 띠부띠부실이 제일 중요한 거 아닙니까? 헉. <coughs> 안 좋을 거라고 예상을 합시다. 오, 암모나이트. 암나이트구나. 그렇다면 얘는 안 좋죠. 그럼 다음 빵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빵, 디그다의 딸기 카스타드 빵. 이거는 따로 뭐 상자가 없이 그냥 들어있네요. 와, 여긴 딸기고 여기는 뭐지? 먹어보도록 하시죠. 음, 이게 크림이고 이게 딸기입니다. 맛있네요. 띠부띠부실씨 일단 백삼십팔 번 암나이트를 뽑았고요. 그 다음 바로 갑자기 안내발송이 나오네요. 이건 끌게요.
감사합니다.
네, 나온 띠부실 바로 아직 안 끝났네. 까디. 네, 이거 몰랐는데요. 이 포켓몬은 몰랍니다. 일단 안 좋진 않은 것 같은데 다음 빵. 네, 바로 다음 파이리의 화르르 핫소스 빵. 이건 딴 사람한테 먹으라고 하고 띠부실 과연 아, 좋은 건 아닌 것 같네요.
이거 먹어봐. 소스 살짝.
와! 대박! 파이리빵에서 파이리가 나왔습니다. 노주작! 파이리스, 파이리스. 네, 너무 좋고요. 와, 파이리빵에서 파이리가 나오는 그런 기적. 우후. 그다음 빵. 피카피카 촉촉 치즈케이크. 귀여워. 이거는 제가 먹어본 적이 있거든요. 그래서 맛은 안 봐도 될 텐데.
이거
네, 이건 제가 아는 맛이랑 똑같네요. 일단 치즈케이크여서 치즈 맛이 느껴지는 게 아니라 살짝 우유 맛이 느껴지면서 엄청나게 촉촉합니다. 다음! 내가 초코를 좋아해서 초코를 남겨놨는데요. 고스의 초코 케이크. 아니, 왜 다 악당같이 생긴 애들은 왜 다 초코일까요? 아무튼 바로 개봉 박두스. 아, 맞아. 피카츄의 촉촉한 그거에 치즈케이크에서 이거를 안 했는데요. 제가 봤는데 이거 안 좋은 겁니다. 애벌레같이 생겼죠? 설마 갈라뒀어? 아니네. 돌. 롱스톤! 네, 안 좋은 거죠? 네, 좋은 건 아니죠. 짜잔. 네, 그럼 일단 고스빵. 음, 딱 그, 그, 그 뭐였더라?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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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파리바게뜨에서 먹는 딱 그런 맛인데요? 오, 잘 만들었다. 음, 냠냠. 아무튼, 띠부치야. 잠깐만, 누같이 생겼는데. 아니죠? 아니네요. 어, 어, 보라색인 거 보니 설마 니드킹은 아니겠지? 고스트네.
고, 고수, 고수.
네, 고스에서 고스트가 나오는 그런 이상한 현상. 마지막 남은 돌아오겠다. 저거를. 이게 제일 기대됐단 말이죠. 띠부실은 기대되지 않았지만 빵 맛은 기대됐다. 맛있는 빵 시식. 어, 저는 좀 빵, 파일리만이라도 좀 만족합니다. 파일리. 파일리.
음, 맛있다. 시식 끝.
살짝 맛봐봐.
짜잔. 찐, 찐. 마지막. 저 안 봤습니다. 어? 아, 안. 그 말처럼 생긴 애인 것 같은. 네, 맞습니다. 포니타. 결국 좋은 건 안 나왔지 않지만 파이리가 나왔습니다. 파이리, 파이리, 파이리. 네, 안녕히 계세요.